2021년 8월 19일. 안녕하세요. 말씀이 빛나는 밤의 말밤지기 고차원입니다. 코로나로 여행이 불가능한 요즘, 여러분들은 코로나가 끝나면 어디를 제일 가고 싶습니까? 저는 제주도를 배낭여행으로 가고 싶은데요. 그 이유는 아직 훼손되지 않는 날 것 그대로의 자연이 펼쳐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먼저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편 8장 3절에서 5절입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만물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아름답다 하셨는데 그의 피조물인 저희가 자연을 볼 때 얼마나 더 아름답겠습니까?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바로 우리 자신, 바로 당신입니다. 하나님 눈에 당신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특별한 존재로 만드시기 위해 하나님의 형상과 모습대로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통치권을 부여하셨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잘나서 혹은 우리가 어떠한 노력을 해서 주어진 결과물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그 혜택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더럽고 부패한 점이 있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는 인간이 죄 지음으로 인해 모든 것이 타락한 결과물들인데요. 하나님의 대리통치자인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 비도덕적이고 비성경적인 요소들을 찾아 회복하고 개혁하는 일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의무입니다. 예수님이 성육신하신 의미가 바로 이것이죠.
하나님을 쏙 빼닮은 여러분, 삶의 행동도 하나님을 닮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닮아 가장 아름답게 만드신 이유와 목적에 맞게 하루하루 살아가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어떠한 것보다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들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 창조 목적에 맞게 일평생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늘 기억하며 이 땅의 회복을 위해 힘쓰도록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붙들리는 삶 되시길 바라며 가수 이진아님의 이 시간 너의 맘속에 들려드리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힘든 일도 있겠지만 나 그때마다 늘 함께할게. 하나님 보이신 그 사랑으로 나 또한 너를 사랑해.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